나를 맨날 구조해줘. <laughs> 자, 예, 제목 갖다 적고 여기 put off 있어요. 예, 몇 번째 줄이냐요? 야, 아무 데나 적어. <laughs> 미루다 제일 위에다 적어도 되잖아. 미루다, 연기하다, put off, procrastinate. 요거 지금 제목에 있었던 거. 이게 애원 난 필수니까 delay 아까 봤고 postpone. 네 개, 네 개. 애워 이거 필수이잖아. 나왔잖아. 뭐 procrastinate. 미루다, 연기하다. 됐지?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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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어. 두 분 쓰셨어요?
네. 진짜 진짜요?
<laughs> 요거 애워. 영어는 단어 외워야지 뭐. 자, 그럼 봐보자. 요, 원래 있던 제목이고. 자, 능력이네. 이게 단수죠. 동사 찾아와는 동사 어디 있어? 동사. 그렇지. 밑줄 밑줄 다음에 여기 동사 있죠? 에? 수일치 쫙쫙 시키시고. 자, simulate 하는, 모의 실험하는, 미래에 대해서 가정하는 이런 능력. 에? 이런 능력이 제공한대. 바로 간다. 요거 좀 이따가 보고. 제공한대. 뭐를? 인간에게. 인간의 뇌에게 뭐를? 큰 진화적 이점을 제공한다 이 말이야. 우리가 미래를 그려보는 거, 미래를 예측하는 거 당연히 이점을 제공하죠. 에? 미리 대비할 수 있잖아, 뭔가를. 에? 그러나 but 해가지고, 에? But 해가지고 그것이 또한 이 미래를 simulate 하는 능력이야, 이시. 예. 능력, 능력. 또한 뭘 가지게 된다? 한계가 있다 이 말이야. 당연히 한계 있지 뭐. 예, 근데 이 한계가 지금 주제지, 한계가. 그 우선 하나는 for one이라고 나니까 for one thing 또는 for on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선 자, 모의 실험이 예측하지 못한대. 감정의 강도를 잘 예측하지는 못한다 이 말이야. 이게 한계, 첫 번째 한계네. 감정의 강도는 우리가 예측 잘 못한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감정의 강도에 봤더니 구체적인 고유명사가 나왔네. 스카이다이빙이라. 얘 들어오고 있잖아. 여기서부터 설명을 하는 거야. 에, 아니, 스카이다이빙. 에이, 진짜 자식들이.
근데 여기 빼놓고 오는 거 여기 밑줄 밑줄 여기 봐보자. 자, 그리고 이 능력이 제공한대. 여기 간목 직목으로 현재 너에게 a chance, 이게 직목이다. 기회 가능성을 제공한다 이 말이야. 여기 봐봐. present you 해갖고 대명사로 썼잖아요. 뒤에 future you 해가지고 대명사. 에? 아니 그 대문자로 썼잖아요. 자, 미래에 너의 신발을 신고 걷는 거. 이게 관용 표현이죠? 미래 너의 입장이 되어보는 거 이런 말이잖아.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다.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다는 관용 표현이잖아. 예? 어. 자, 미래 너의 입장이 될 기회를 주는 거다 이 말이야. Simulate 하는 게. 미래에 대해서 simulate 하는 게 미래 너의 입장이 되어보는 건데 감정은 예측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감정의 강도는 예측이 좀 힘들다 이 말이야. 감정의 강도는 여기 나왔잖아. 여기 강도, 감정의 강도는 예? 어. 자, 그래서 봐보자. 우리는 상상한대. 자, 무서운 스카이다이빙을. 그러나 분명히 확실히 그런 뜻이야. Definitely 분명히 더 무섭대. 자, 어디 어디 once 일단 뭐뭐 한다면 200파운드의 남자네. 200파운드, 200파운드는 몇 킬로그램이 돼? 아무도 모르냐? 어. 자, strapped부터 back까지가 꾸며. 너의 등에 줄을 묶은 스카이다이빙 하는데 내 등에 몇 파운드 엄청 무거운 사람이 묶여져 있단 말이야. 그리고 천천히 민대. 너를 밀어. 에? 어, 너의 요 발가락이지. 어디로? 가장자리. 아까 엣지 가장자리 이야기했어요. 가장자리, 우위, 첨단 이런 뜻이 있다 해서 외워라. 여기선 가장자리가 나왔다. 엣지 지금 이 모고에서 두 번 아니 아까는 첨단으로 나왔고. 예? 어. 이렇게 써주고. 얼마 무서워. 천천히 밀어. 그것도 확 밀어보면 그냥 순간적이니까 끝날 텐데 천천히 부들부들 떨어라 이거지. 자, 비행기에서 plane이니까 뛰어내리는 것이 jumping 하는 것이 스카이다이빙 하는 거니까 단지 생각이야, 생각. Simulate 하는 거지 지금. That 이하라는 다소 자, disconnected 단절된 이거 어휘 챙겨야 되겠다. 야. 현실과 단절돼 있어. 단절된 생각일 뿐이다. 이 말.
뭐 할 때까지는? 실제로 일어날 때까지는. 예? 실제로 일어날 때 그 감정 강도가 완전 틀리다 이 말. 요거 챙겨. 예? 같은 방식으로 자, 미래에 너가 뭐 하고 있어? 생각할 것이다 이 말이야. 미래에 너가 생각할 거고 느끼는 것. 미래에 너가 what절이 주어네. 그래서 여기 is 보이죠? is. 지금 what절이 주어고 is 단수 동사로 돼 있어. 챙기면 돼. 자, 미래에 너가 생각하고 있고 느끼는 것이 단지 추상적인 생각일 뿐이야. 추상적인. simulate 하는 거. 추상적인 게 좋고 구체적인 게 아니지. 구체적인 영어로 뭐야? 구체적인. C로 시작한 거.
Concrete.
구체적인 반의어다. 또는 현실적인. 그것도 반의어겠지. 추상적인 생각일 뿐이다 이 말이야. 뭐 할 때까지? 미래의 너가 현재 너가 될 때까지. 됐어? 진짜로 네가 뛰어내릴 때까지는 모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의사결정할 때, 자, 뭐 할 의사결정이야? 무언가를 미루는 의사결정을 할 때 우리는 simulate 한대. 무엇을? What 챙기고, 어법 what 챙기고. 뒤에 불문이죠? Be 다음에 보어가 없으니까 불문이야. 여기 be 보이지, 끝에? Will be 있고 be에 보어가 지금 없으니까 불문이고 what 써야 돼. 에? be동사 다음에 보어 오잖아. 있다란 뜻이 아니면, 일형식 동사가 아니면 그 결정의 결과가 무엇일지 우리가 simulate 할 수는 있다 이 말이야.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쩐데 덜 시간을 가진대. 덜 시간. 뭐 할? 뭔가를 할 노력하는 시간이 less time 여기 꾸며주고. 그리고 사람들은 뭐 할지 모르는데 실망할지 모르는데 실망한 이거 챙기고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는 뭐 한대? run into 우연히 만나다. come into, run into 우연히 만나다. 마주하게 된다 이 말. 예상치 못한 문제. Unexpected 이거 챙겨. 자, 그러나 이런 모의 실험이 우리의 이런 미루는 것이 어떨지에 대한 이런 모의 실험이 어쩐데? is usually 대개는 요거 적고 자비로워. 자비롭다는 말, charity가 자선이니까 더 자비롭다 이 말이야. 관대하다 이 말이야. Optimistic이죠. 낙관적이다 이 말이야.
Optimistic도 적고, 요거 대신 요거 내도 되지. 예? 낙관적이다, 더 자비롭다, 예? 이런 식으로. 예? 관대하게 생각하는 거야. 현실보다는 더 자비롭대. 즉 다시 설명했네. 과소평가한 거죠? 더 자비롭다 했으니까 과소평가한 거야. 스트레스를. 그것이 야기하는 스트레스를 과소평가했지. 예? 그리고 죄책감이네. 죄책감. 자, 스트레스 목적어 표시하고 그 다음에 관계절이 꾸미고 있고 꾸민다는 표시하고 지금 목적어를 3개 나열했어. or로. 이 뒤에 밑에 줄에 보면 or 있잖아. 목적어 3개, 스트레스 목적어 1, the guilt 목적어 2, 그 다음에 or 다음에 the disappointment 목적어 3야. 근데 이것들을 다 관계절이 꾸미고 있죠. 관계절이 다 꾸미고 있다. 바로 표시하시고 목적어 3개를 관계절이 꾸민대. 네, 과소평가하는 것들을 다 나열했죠. 과소평가하는 거를. 자, 그것이 이야기하는 이 it은 미루는 거야. 우리가 미루는 거. 이거를 it으로 받은 거야. 우리가 미루는 것이 이야기하는 스트레스. 그 다음에 또 봐봐. guilt 다음에 죄책감. 우리가 느끼는 죄책감이야. 예? 어. 계속 예? 그 패턴을 계속하는 걸로 우리가 느끼는 죄책감. 선생님이 뭐 숙제 좀 해와라 그러면 죄책감을 느껴 안 느껴? 안 느껴. 봐. 안 느끼니까 안 하고 있지. 진짜. 에이, 진짜 진짜. 에이, 난 실망, 실망. 어떤 실망이야? 비롯되는, 뭐뭐로부터 비롯되다. Stem from 조건, 뭐뭐로부터 비롯되다. From이 뭐뭐로부터니까. 자, 뭐로부터? 놓친, missed. 아까 위에 있었잖아요. 놓친 기회로부터 나오는 실망. 에? 미뤄가지고 내가 기회를 놓칠 수 있잖아. 기회 안 놓치게 그때부터 공부 좀 해라. 이저놈 자식들 그냥 아주. 자, 이런 것들을 과소평가하니까 미루는 거지. 이거를 과대평가했으면 무서워갖고 공부하겠지. 자습하고 공부하겠지. 나 잔소리하라고 이걸 썼나 보다. 야, optimistic, 나왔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적어주고. Pessimistic 비관적인, skeptical 회의적인, cynical 냉소적이다. 한번 쫙.
다 알죠, 다 알죠.
아, 그래. 알겠지. 자, 네가 안다니까 시야가 안 적잖아.
적어요, 적어요.
어.
됐어. 됐어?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어쩐데 가장 좋은 인간 시뮬레이터는 뭐다? 뭘 가진다? 한계를 가진다. 아까 첫 줄에 있었잖아. 시뮬레이션 한계, 한계가 있다고. 감정의 강도를 제대로 측정한다, 못한다? 못한다. 예. 그래서 미루는 자의 시뮬레이터는 약하겠지. weak 적고. 감정의 강도가 약한 거야, 약한 거. 예? 아까 underestimate 한다겠으니까 weak로 갈 수 있다. 아까 스트레스나 죄책감 막 이런 거를 어떻게 감정의 강도를 과소평가하는 거죠. 과소평가. 그러니까 이것도 약하겠지. 약해. 이해됐어? 어, 어려운 내용 아니잖아, 지금. 그리고 그들은 애쓴데 뭐 하려고? 여기려고. 고려하려고. 어, 그들 선택의 결과를 고려하려고 애쓴데. 아, 영작 두 개 이거다. 요거 외우시고. 그들은 더 걱정할 것 같아. 더 걱정한대. Be concerned about 걱정하다야. 뭐, 그들이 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이 순간에, 이 순간이야. 이 순간. 이 순간이니까 미래 아니지. 예? 지금 이 순간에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랑 그들이 지금 느끼는 거를 더 걱정한다. 지금 당장 놀고 싶은 거, 이 감정에 더 충실한다 이 말. 뭐 말인지 알지? 어, this moment다. 미래를 simulate 하는 게 아니야. 지금 현재를 더 중요시 여긴다 이 말. 미래에 대한 simulate 할 때 감정의 강도가 제대로 반영되니까 안 되니까. 안 되니까. 그리고 덜 걱정한대. 미래는. 너희네 너희한테 딱 너희의 공부 안 하는 심리. 아, 공부 다 하지? 고3은 다 하겠지. 이건 뭐고? 여기는 less잖아. 뭔지 알지? 어. 그 다음에 그 결과 그들이 계속 우선시한대. 우선시한대. 뭘? 현재를 미래를. 뭘 우선시해? 그래. 그들이 원하는 것, 지금 당장, right now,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우선시한다 이 말이에요. 딱 연결되잖아 지금. 어, keep ing. Over를 보다로 해석하면 돼. 보다. 뭐보다? 미래에 보다겠지 뭐. 그들이 미래에 필요한 것보다, 미래에 필요한 것보다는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우선시한다 이 말. 지금 당장 노는 게 중요하다 이 말. 예? 어. 1학년 때 그게 극심했지. 1학년 때. 예? 고1 때. 이제 드디어 고3이 돼버렸잖아. 예. 이건 쉽지? 요 앞절에 있으니까 이거 외우면 돼. 어. 이제 고3 때는 다 끝났다 생각하고 안 하자. <laughs> 그냥.